여러분, 지금 리플 차트가 멈춰 있는 것 같아서 불안하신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지금 철저하게 속고 계신 겁니다. 눈앞의 호가창은 조용한데 왜 일조 칠천억 달러를 굴리는 월가의 거인들은 엑스알피를 필수재라고 부르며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을까요? 왜 일본은 이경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옮길 파이프라인으로 리플을 선택했을까요? 지금 시장의 침묵은 평화가 아닙니다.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 에너지를 극한으로 압축하고 있는 단계란 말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이 지루한 횡보가 왜 세력들이 개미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인지 그 소름 돋는 큰 그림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전 세계 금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아주 냉정하게 그리고 가면을 벗겨서 한번 들여다볼까요? 가장 먼저 봐야 할 건 월가의 태세 전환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월가는 리플을 증권이다, 뭐다 하면서 외면해 왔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조 칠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삼백조를 굴리는 거대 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기초 블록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단순히 투자 가치가 있다 정도가 아닙니다. 앞으로 지어질 디지털 금융이라는 거대한 마천루의 주춧돌로 엑스알피를 쓰겠다고 못을 박은 겁니다. 즉, 없어서는 안 될 필수재로 인정한 거죠. 이 말이 빈말이 아니라는 건 숫자가 증명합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같은 거물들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하자마자 단 하루 만에 천백억 원이 넘는 돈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같은 개미들이 아름아름 샀다면 이제부터는 국가연기금이나 국부펀드 같은 진짜 스마트 머니들이 포트폴리오에 엑스알피를 필수적으로 담기 시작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죠. 그런데 여러분, 월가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태평양 건너 일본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더 심각합니다. 일본 금융의 심장인 에스비아이 그룹의 요시타카 키타오 회장, 이분이 리플의 최대 주주이자 든든한 뒷배잖아요. 최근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서 해외에 나가 있던 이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다시 불러들이고 있는데 이 천문학적인 돈을 옮길 파이프라인으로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스위프트, 스위프트. 아닙니다. 너무 느리고 수수료만 수조 원이 깨지니까요. 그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엑스알피를 쓰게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일본이라는 경제대국의 혈관이 통째로 엑스알피로 교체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수조 원, 수십조 원이 엑스알피를 타고 흐르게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국가적 채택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리플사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입니다. 많은 분이 아니, 리플이 있는데 왜 또 코인을 만들어? 리플 버리는 거 아냐? 하고 오해하십니다. 천만에요. 이건 엑스알피를 죽이는 게 아니라 엑스알피를 미친 듯이 폭등시킬 기폭제입니다. 기관들은 변동성이 큰 엑스알피를 직접 들고 있기를 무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와 가치가 똑같은 알엘유에스디를 줍니다. 하지만 그 알엘유에스디를 송금하고 결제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는 뭘로 낼까요?
그리고 서로 다른 돈을 바꿀 때 중간 다리 역할은 누가 할까요? 결국 엑스알피입니다. 알엘유에스디가 많이 쓰이면 쓰일수록 엑스알피는 필수 연료로서 미친 듯이 소각되고 사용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리플은 지금 엑스알피라는 엔진에 불을 붙이기 위해 알엘유에스디라는 최고급 휘발유를 들이붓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큰 그림을 한번 맞춰봅시다. 월가는 이천삼백조 원 자금력을 가진 기관들이 물량을 쓸어 담습니다. 일본은 국가 단위의 자금 이동망을 엑스알피로 깝니다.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기관들을 유인해서 엑스알피 사용량을 폭발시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클래러티 법안과 비축서를 통해 엑스알피를 제도권 안으로 모셔갑니다. 공급 측면은 어떻습니까? 소송도 끝났고 기관들은 물량을 잠그고 있고 거래소 장호는 말라가고 있습니다. 사려는 사람은 줄을 섰는데 팔 물건은 없는 상황. 경제학에서는 이걸 공급 쇼크라고 부르죠. 공급 쇼크가 오면 가격은 우리가 아는 상식선을 넘어서 수직으로 솟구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가격은 횡보할까요? 왜 뉴스는 조용할까요? 세력들은 여러분이 이 거대한 그림을 보지 못하게 눈을 가리고 있는 겁니다. 지루하게 만들어서 에이, 리플은 역시 안 돼 하고 던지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이 던진 그 물량이 있어야 그들이 싼 값에 배를 채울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노리는 건 고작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아니잖아요. 십 배, 백 배, 아니 그 이상의 인생 역전을 꿈꾸고 들어온 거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와 똑같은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 엑스알피는 전 세계 돈이 흐르는 디지털 고속도로이자 기축 통화가 될 운명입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에 엑스알피가 얼마가 되어 있을지 상상이 가십니까? 지금의 이 지루한 시간은 여러분의 부의 그릇을 시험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험을 통과한 사람만이 다가올 부의 대폭발을 온전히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잡코인들의 눈 돌리지 마시고 흔들리는 차트에 마음 쓰지 마십시오. 확실한 일 등, 세상이 선택한 미래에 집중하십시오. 세력들이 아무리 흔들어대도 우리는 엉덩이 무겁게 버티면 됩니다. 결국 배는 떠날 것이고 끝까지 자리를 지킨 사람만이 그 달콤한 열매를 맛보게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멘탈을 잡고 투자의 확신을 갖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돈이 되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